안녕하십니까. 뉴스의 이면을 파헤쳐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이 만약 대만, 그러니까 타이완을 침공한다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미국의 저명한 싱크탱크인 국제전략문제연구소가, 그리고 씨에스아이에스라고 그러죠. 이 씨에스아이에스가 최근 워게임을 실시한 보고서를 냈는데요. 여기서 이 중국이 이천이십육 년에 타이완을 침공한다면 현재 전함수에서 전 세계 최대인 중국 해군은 괴멸될 것이고 미국 항공모함 두 척도 파괴되는 큰 손실을 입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씨엔엔이 미리 입수한 보고서를 인용해서 미국 시간으로 구 일 보도를 했습니다. 씨에스아이에스는 미국 시간으로 십 일 이 보고서를 자신의 사이트에 공개를 했습니다. 총 백오십팔 쪽에 이르는 이 다가오는 전쟁의 첫 번째 전투, 이런 제목의 워게임 보고서에 대해서 씨에스아이에스는 이 워게임은 중국의 대만 침공이 성공할 것인지, 또 양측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를 것인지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췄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워게임 보고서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에 이 중국 해군이 수륙 양용으로 타이완을 침공하는 것을 가정해서 모두 스물네 개의 시나리오를 갖고 워게임을 실시했습니다. 그랬을 때 미국이 승리할 가능성이 아주 높게 나타났습니다만은 미국도 막대한 비용을 치르는 이 피로스의 승리, 그러니까 패배나 다름없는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동시에 미국과 함께 전쟁에 참여하는 대만과 일본도 상당한 피해가 불가피하다는 것이 이 보고서의 분석 내용입니다. 이 보고서는 이 스물네 개의 시나리오별로 미군과 동맹군 그리고 중국 인민해방군의 피해 규모를 예측했는데 대부분의 시나리오에서 미 해군은 두 척의 항모 그리고 열 척에서 스무 척 정도의 대형 전함을 잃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전쟁 시작 삼 주 만에 삼천이백 명 정도의 미군이 전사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이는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이십 년간 전사한 미군의 절반에 해당되는 숫자입니다. 반면 중국 해군은 괴멸될 것이고 수륙 양용 부대의 핵심 역시 전멸에 가까울 정도로 파괴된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일만 명이 전사를 하고 수만 명이 전쟁 포로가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또한 중국은 백오십오 대의 전투기, 그리고 백삼십팔 척의 주요 전함을 잃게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인구 이천사백만 명의 타이완에서 이 타이완군, 그 대만군이 괴멸하지는 않겠지만 삼천오백 명의 전사자가 발생할 것이며 이 대만 해군이 보유한 스물여섯 척의 구축함과 호위함이 모두 격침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와 함께 대만은 전기나 기본적인 서비스가 파괴되면서 경제적으로도 위기를 맞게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일본도 미군 기지가 중국군의 표적이 되면서 공격을 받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백 대 이상의 전투기 그리고 스물여섯 척의 전함을 잃을 수 있다라고 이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씨에스아이에스의 보고서는 스물네 건의 워게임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상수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첫째는 타이완, 대만의 지상군이 중국군이 해안에 교두보를 확보하는 것을 막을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미군이 작전을 위해서 일본 내 기지를 이용하고 미국이 중국 해군을 원거리에서 일제히 대규모 공격할 수 있도록 장거리 대함 미사일을 보유해야 되며, 네 번째, 미국이 중국의 침공 이전에 대만을 완전히 무장시키고 미국이 무력 분쟁에 즉시 군사력을 개입할 그런 능력을 보유한 것을 기본 전제로 한다. 이 내용입니다. 이 씨에스아이에스 보고서는 특히 이 대만은 우크라이나하고는 상황이 분명히 다르다는 점을 인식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크라이나는 전쟁이 발발하고 나서 서방이 군사력 지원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전세를 뒤집을 수 있었지만, 대만은 전쟁이 발발하고 나면 미국과 동맹국이 대만의 병력이라든지 보급품을 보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라고 본 겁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씨에스아이에스는 미국이 대만을 둘러싸고 이 중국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선 중국의 미사일 공격으로부터 일본과 괌의 미군 기지의 방어 태세를 강화해야 되고, 또 해군 병력 구성을 소규모로 쪼개가지고 생존 가능성을 높여야 되며, 전투 병력보다는 지속 가능한 폭격기 또 잠수함 병력의 우선순위를 두고 강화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중국의 선제 공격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낮은 고가의 함정보다는 더욱 단순하고도 보편적인 전투기 등의 무기 플랫폼으로 병력을 무장시키는 것이 좋다. 이런 방안 등을 권고했습니다. 자, 여러분, 씨에스아이에스의 선임 고문인 마크 칸시아는 이 객관적인 승전 전망이 공격자의 편에 있지 않을 때도 전쟁은 일어날 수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중국이 승전 가능성이 희박함에도 불구하고 판단착오라든지 우물안 개구리식의 자신감 또는 중국 내의 권력구도 변화에 따른 위기 극복의 일환으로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은 언제나 존재한다 하는 거죠. 씨에스아이에스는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는 전쟁을 일으킬 경우 미국이 승리하는 것은 확실하지만 미국 역시 상당히 큰 고통을 겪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승리가 전부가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정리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중국이 일으키는 전쟁을 회피할 수도 없는 것이 미국의 입장입니다. 분명한 것은 만약 중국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일으킨다면 이 중국이라는 나라의 멸망도 함께 찾아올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전쟁이 피한 중국은 아마도 여러 나라로 나누게 될 것이고 대만은 승전국으로서 중국 본토 일부를 회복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 시나리오는 반영이 안 됐습니다만은 이미 아시아의 깊숙한 개입을 예고해온 영국도 이 전쟁에 참전하게 될 것이고 또 승리하게 되면 또다시 홍콩 수복을 요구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호주 또한 미국의 동맹국으로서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될 겁니다. 그런 연합군의 세력을 중국이 감당하기는 힘들 겁니다. 자, 여러분, 지난해 팔월 중국 국무원의 대만 사무판공실은 대만 문제와 신시대 중국의 통일 사업이라는 제목의 백서를 발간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과 밀착하고 있는 대만 집권 민진당을 제거해야 하는 장애물이라고 묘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국 통일을 위해서라면 무력 사용을 비롯한 모든 옵션을 검토해야 된다라고 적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대만에 집착하는 이유는 시진핑 주석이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내세워서 자신의 장기 집권 통치의 명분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진핑의 정치 기반을 돈독히 하기 위해서라도 중국은 끊임없이 대만 침공을 위협하게 될 것이고 이를 통해서 자신의 지지 기반 강화를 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진핑의 집권 기반이 흔들린다든지 아니면 중국 내 인민들의 봉기로 집권 유지가 불확실해질 경우 대만 침공을 명분으로 또다시 장기 집권의 틀을 조정하려는 시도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연히 미국 입장에서는 언제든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수 있다고 보고 방어 전략을 구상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미국 학계에서 다수의 전문가들은 대만의 중국 침공 시점을 이천이십칠 년이다 이렇게 딱 못을 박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데이비드 코 미 중앙정보, 그러니까 씨아이에이 부국장이라든지 존 아킬리노 미 인도태평양 사령관, 필립 데이비슨 인도태평양 사령부 사령관, 그리고 마크 밀리 미 합참의장 등은 이 중국군이 대만의 무력을 행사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 이천이십칠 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윌리엄 번스 미 씨아이에이 국장도 지난해 이 씨비에스하고의 인터뷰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늦어도 이천이십칠 년까지 대만 침공 준비를 마치라고 지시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그 해가 바로 시진핑의 삼 연임이 마무리되는 시점이고 이제 삼 연임을 넘어서 종신집권으로 향하려면 시진핑 또한 뭔가의 업적을 내야 될 시점에 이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여러분, 그동안에 미국 내에서 중국의 대만 침공을 가정한 워게임들이 종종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동안의 워게임은 단순하게 중국이 주장하는 군사력과 미국의 현재 군사력을 놓고 단순한 시뮬레이션에 불과해서 그 결과치에 신뢰를 부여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명백히 드러났습니다만은 러시아의 군사력이 그동안에 서방 진영이 알고 있었던 숫자에 해당하는 군사력이 아니었다는 점이 확인된 바 있죠. 물론 이번 씨에스아이에스의 워게임도 중국의 군사력을 있는 그대로 백 퍼센트 반영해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한 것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족한 점이 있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이 스물네 가지 종류의 다양한 변수를 대입해서 검토했다는 점에서 상당한 신뢰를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씨에스아이에스의 수석 고문인 마크 칸시안도 씨엔엔에 다양한 가정을 대입해서 정밀하게 시뮬레이션을 했다는 점에서 이 보고서를 주목할 만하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사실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죠. 대만 문제를 눈앞에 둔 미국이 채택하는 방식이 바로 중국이 더 이상 미국을 넘보고 또 대만의 직접적 공격을 가할 생각조차 못하게 하도록 그 예봉을 미리 꺾겠다는 겁니다. 이런 차원에서 미국은 중국의 첨단 기술 유입을 막고 동시에 경제적으로도 성장할 수 없도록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지난 오일 폭스 비즈니스는 미국 컨설팅 업체 로디엄 그룹이 최근 펴낸 보고서를 인용해 가지고 양안 갈등이 중국의 대만 봉쇄로 이어지면 세계 경제가 부담해야 될 경제적 비용이 이조 달러, 그러니까 이천오백삼십칠조 원 정도를 넘어서면서 이 세계 경제 활동이 위기를 맞게 될 것이고 경제 충격이 어마어마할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최우선적으로 대만이 봉쇄되면 이 반도체 공급망의 대혼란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미국이 이런 혼란을 방치할 수는 없는 거죠. 결국 미국의 중국을 향한 디커플링은 중국이 이렇게 대만 문제를 두고 대혼란을 일으킬 생각을 갖지 못하도록 하겠다, 이런 의지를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중국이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중국은 생존 자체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를 깨닫지 못한다면 그건 전적으로 시진핑 탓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Why Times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